와, 와, 굵기 봐.
진짜 야, 니 뭐 두드러기 났다.
독신 딱밤이야. 이야네! 김건우 선수를 모셨습니다.
압도당하니까 진짜.
진짜 인사 맞아, 김건우 선수.
야, 예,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보디빌딩 하고 있는 김건우라고 합니다. 네,
예! 예!
아 근데 저는 다른 것보다 헬스장에 압도당했습니다.
맞지?
진짜.
너무 이쁘지?
1층부터 올라오는데 무슨 고급 레스토랑 온 느낌? 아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여러분들 여기 체육관 주소 남겨놨습니다. 한번 근처 사시는 분들 한번 와서 보세요. 진짜 이쁩니다, 헬스장이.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예.
건물 통째로가 헬스장이야.
예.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헬스장을 만들 생각했어?
그냥 식상하게 건물에 들어간 헬스장보다는 마당에 있는 헬스장을 꼭 하고 싶어가지고.
와.
야, 진짜 뭐 요즘 뭐 해요?
요새 제가 11월 달에 일본 재팬 프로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시합 준비 들어간 지 한 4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와.
지금 우리가 10시 다 돼가거든요? 아, 지금 빨리 가야 된다 하더라고. 왜 가니까 혹시 밥 먹으러 가야 되냐 물어보니까 밥 먹었대 방금. 왜 빨리 가야 되냐니까 가서 또 밥 먹어야 된대. 두 끼를 더 먹어야 된다고?
네, 맞습니다. 두 끼를 더 먹어야 할당량을 채우기 때문에
와.
그럼 몇 끼 먹는 거야 도대체 하루에?
지금 하루 6끼 먹습니다.
우와.
하루에 6끼 어떻게 먹지? <laughs> 하루에?
몇 시? 상수 선배는 작을 것 같은데요.
야, 상수가 먹는 건 삼겹살 먹다 짬뽕 먹었다 이런 짜장면 먹었다 이런 거고, 김건우 선수가 먹는 거는 식단이잖아. 그러니까.
식단을
뭐 짜장면 이런 거면 10끼도 가능합니다.
그렇지. <laughs> 아, 그래 몸이 진짜 좋긴 하다. 어깨까지만 한번 팔뚝 한번 보여주면 안 돼?
너무 큰데요?
어깨 지금 팔이 걷어질지 모르겠네요.
우와.
미쳤다. 이봐라. 와, 진짜 네 머리 갖다 대봐.
우와.
머리 갖다 대봐.
머리 진짜 네 머리통이다.
머리 갖다 대봐. <laughs> 손 잡아. 손 잡아. 미쳤다 진짜. 우와. 동주 얼굴보다 크다.
제가 얼굴이 작은 편이 아닙니다, 진짜.
그러니까 거의 내가 볼 때 양대 산맥이에요 요즘에. 김건우, 김강민.
아.
<laughs> 아, 예, 같은 체급입니다.
둘이 체급도 똑같잖아요.
두 분이 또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좀 외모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맞죠?
예, 선수들은 약간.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질문해 봅시다. 둘 중에 누가 더 잘생겼다 생각하십니까?
외모는 제가 한수인 것 같습니다. <laughs> 강민이는 약간 노안이라 가지고 모르는 사람 보면 40대로 보입니다.
혹시 나이가
예, 91년생.
친구지.
예.
아, 제가 형이었어요?
아, 저보다.
야, 누가 봐도 네가 형이다. <laughs> 무슨 소리고, 무슨 소리고 지금.
아,
야, 지금 지가 동안이라 생각하고 있나 봐.
형이었어요? 삼촌 아니었어요?
지금 김건우 선수가 제일 어려 보여 느낌이.
아, 진짜입니까?
지금 제일.
솔직히 그건 저 아니에요?
그럼 네가 어려 보인다 생각하는 거야?
저는 제가 이렇게 생각.
니는 나랑 친구지.
그래, 경로가 친구하자.
<laughs>
아,
친구라고 하길래.
근데 두 분 사이에서 제가 어려 보인다니까 별로 기분 별로 좋지 않네요.
아, 진짜 다들 노안이다. 이거 김건우 갑자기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길 가다 누가 시비 건 적 있습니까? 겁니까?
운동하고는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운동하고 나서부터는.
예. 옛날에는 작을 때는 이제 좀 시비도 걸리고 했었는데 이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말랐을 때는 길 가다가 시비도 많이 걸었는데 운동하고 난 뒤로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까?
예. 피곤할 일이 없습니다.
아, 멋있다.
아, 보는 사람들한테 또 이런 또 기감이 된다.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또 나온다 이게.
저 근데 지금 이 김건우 선수한테 시비를 걸 수가 없어요. 그 아무리 술이 취한 그 취행이라 할지언정 내가 가다가 이제 취해서 부딪혔어요.
전봇대.
아씨, 전봇대 박았다 이러고
어디 전봇대 박은 줄 알 거예요. 전봇대.
사실 이
그 전봇대 말고 그 우체통 있잖아요. 빨간 우체통.
나는 보디빌더가 정말 대단하다 생각한 게 우리 파이터보다 좀 더 대단한 점이 있어. 자기 관리를 너무 제일 잘한다는 거.
아, 예.
그렇죠, 그렇죠.
보디빌더는 자기 관리 할 수 없으면 이게 되지 않는 스포츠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격투기 저도 이제 어릴 때 약간 짧게나마 좀 배워봤는데 격투기가 진짜 운동은 제가 생각했을 때 더 힘든데 이 보디빌딩이 힘든 점은 이제 24시간 관리해야 된다는
예. 예.
맞아요.
거예요.
그지?
그렇죠, 그렇죠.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네.
내가 하고 싶은 말 그 말이야. 격투기 선수는 당연히 훈련이 더 힘들지. 훈련이 더 힘든데 먹는 거 그냥 먹어도 되잖아.
예.
보디빌더는 이게 24시간 이 몸을 위해서 계속 살아야 되니까 그게 힘든 거지, 그냥.
제가 그래서 안 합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김강민 선수 만난 이유가 <laughs>
김건우 선수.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무리 닮았더라도 이게 아무리
<laughs> 김건우 선수를 만난 이유가 딱밤왕, 오랜만에 돌아온 딱밤왕 보디빌더 중에 제일 세다는 소문을 듣고 섭외를 했거든.
질문이 있습니다. 그 김강민 선수가 제일 세다 그랬거든요.
강민이는 힘으로 저한테 상대도 안 됩니다. 랑 이제 뭐 딱밤 하면은 뭐 강민이 나갔다 저 죽습니다.
와.
좀 큰 편이에요.
우와, 주먹 왜 이렇게 커요?
우와, 주먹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요, 주먹? 우와.
아니, 손이 펌핑되나?
무슨 손이
손이 왜 이렇지?
손가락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왜 이렇게 두꺼워?
우와, 우와,
제 거 두 개나 합치는데요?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아, 이 친구 사람 자체가 센 사람이네.
전력을 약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연해요. 오, 오, 유연해, 유연해, 유연해.
<laughs> 소리 들었나? 소리 들었나?
오, 오.
오늘 헬스 배우는 컨텐츠로 바꾸죠. 근데 저도 오랜만이라서 사실.
와, 근데 내가 본 사람 중에 손가락이 제일 굵은 것 같다.
그러니까 손가락이 왜 이렇게 커요?
상수보다 더 두껍다.
진짜 커요.
그니까요.
진짜 두꺼워요.
딱밤 잘하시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또 강자 만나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씨.
땀 나기 시작했다. 땀은 또.
그럼 가시죠, 바로.
아,
<laughs> 잠깐만, 이 장면이 졸라 웃긴다.
저부터.
지금 얼굴에 손 한 번만 갖다 대주십시오.
네.
이거 보세요.
오, 이
와, 와, 굵기 봐.
진짜 커요.
거짓말이 아니고.
잠깐 의자에 앉아 계신 게 아니었네요.
예, 힘드니까 빨리 진행해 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급하게 찍다 보니까 의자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자,
누구부터 성공하겠습니까?
저부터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 좋습니다.
도전자부터 가야 되니까.
좋습니다.
사실 저는 방어력도 검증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살짝 땀이 나긴 하는데 제가 매너로 이마에 매너로 이마에 땀은 닦고 할게요.
진짜, 잠깐만, 진짜 땀나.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에어컨 완전 빡빡해놨거든. 지금 땀이 왜 나는 거야?
매너로 이마에 땀은 닦고 하겠습니다. 매너로.
아, 잠깐만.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오! 괜찮습니까? 아, 좀 빗나갔는데 방금.
통과.
와,
우와.
잠깐.
나 여기 위에 때렸어요. 위에.
와, 이거 제가 준비한 심판으로서
자꾸.
36.4도. 우와, 야, 니 뭐 두드러기 났다.
와, 아 이게, 아 그 진짜요?
예, 저 봐봐, 보자.
뭐 두드러기 났어요. 이거 봐요. 독성을 가졌네.
독성.
아니 근데 이게
야, 이거 최초 독신 딱밤이라고.
독신 딱박한.
잠깐만, 진짜 뭐 올라왔어. 진짜 뭐 올라왔어. 이게 왜 이렇게 좋아해?
자, 그럼 이 손가락을 의심해봐야 되는 거야.
와, 쫄리네.
고개 맞죠?
와, 쫄리네.
진짜 긴장해.
약간 쫄았어.
진짜 긴장해.
아니, 제가 맞고 쓰러지시면 많이 봐가지고.
진심으로 약간 쫄았는데 지금.
땀납니다.
쪼롱 보이는데요?
와.
애매한데.
잠깐만, 이거 약간 애매한데.
탈락. 빨개졌어요, 빨개졌어요.
아, 이거.
36.2도. 아.
와, 이거 태어나 처음 맞아본 느낌. 주먹으로 때린 거 아니지?
죄송합니다.
아니, 혹시 모르니까 눈 뜨고 있어야 돼. 주먹
아, 주먹으로 때린 건 아니지?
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부어오르는 것 같은데.
와, 이거 큰일 났다, 야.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경기라서 이게 아 진짜 나 미치겠다 진짜.
괜찮습니다.
나. 이거 탈락 아닙니까?
아, 괜찮습니다.
탈락이지, 탈락이지.
네.
탈락. 이게 큰일 난 게 뭔지 아나? 보통 그냥 빨개지잖아.
예.
빨간 거 안에 하얗게 돼 있어.
예, 맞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압이 눌려가지고 여기는 피가 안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이거 아이싱 해야겠다, 빨리.
예.
<laughs> 지금.
아, 땀이 많이 나네.
아 근데 아까 저 정타 맞았으면 저도 흔들렸을 거예요. 근데
아, 한 번 더 하고 싶었는데.
아, 진짜 안 돼?
때리고 싶은데 맞을 자신이 없어.
아, 때리고 기권하면 되잖아요.
아, 맞네.
안돼 안돼. 저 사실 한 번 더 한다 했으면 저 지금 제대로 쏠라고 했어요.
제가 딱밤 이거 많이 봤는데 그분들 맞고 좀 오버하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그게 오버가 아니고 이게 맞자마자 이게 약간 뇌가 뒤로 밀리는 느낌이에요.
지금 눈가가 좀 촉촉해.
와, 근데 이번에는 정직한 리액션이었어.
맞아요, 맞아요.
맞지? 뭔지 알지?
오버를 전혀 안 하시고.
<laughs> 너무 정직한 리액션을 해가지고 진짜 아플 때 나오는 리액션 있잖아. 어떻습니까? 이 유명한 딱밤왕이랑 따바 대결했는데.
아, 일단 제가 유튜브로만 보다가 오늘 직접 경험하게 됐는데 맞고 밥도 늦게 먹고 지금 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싸움도 잘하시니까 제가 뭐
야, 내가 오늘 김건우 선수 만났는데, 나 김건우 선수 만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사람이 예의 바르고 진짜 바른 사람이다. 김건우 선수가 어떻게 보면 그 압도라는 티 브랜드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엄청 지금 이슈잖아요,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웬만한 열정으로는 못 삽니다. 티 판매 시작합니다 하고 바로 티 판매가 끝나요.
되는데
우와.
그것도 그렇고 보디빌더로서도 성공했고 건담 포스 짐도 지금 성공했고 이러면 사람이 좀 그런 거 오거든요. 뭐 김건우 선수 그런 게 전혀 없어. 그래서 더 잘 되고 있는 거예요. 하루하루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열심히 살고 성공하는 원동력이 뭡니까, 이거?
일단 소중한 사람들 지키려고 하면은 제가 그만한 힘이 있어야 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 힘을 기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저를 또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 때문에 제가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부지런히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와, 겁나 멋있다. 근데 지금 이마 빨개가지고 얘기하니까 지금 뭔가 웃기면서도 멋있으면서도 지금.
빨리 아이싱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김건우 선수 진짜 이번에 만나서 너무 매력을 한 번 더 느껴가지고 한번 브이로그 찍으러 한번 오고 싶어요. 한번 김건우 선수랑 웨이트 한번 해보죠. 김건우 선수의 하루 일과를 한번 따라다녀봐도 먹는 것도 같이 한번 먹어보고.
와, 저는
좋습니다.
오.
1일 보디빌더 체험. 네, 1일 보디빌더 체험.
오.
저희 집에 오셔야 됩니다. 저희 집 오셔서 제가 이제 식사 차려드리고.
한 이불 덮고 자도 됩니다.
아, 그건 안 되고. <laughs>
여러분들 김건우 선수가 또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주소 나오고 있으니까 김건우 선수가 뭐 기술이라든지 브이로그 같은 걸로 해서 많은 정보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보디빌딩 웨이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서 많은 정보 보시고 인스타그램 주소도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좋습니다. 요즘에 진짜 핫한 보디빌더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감 한번. 예.
오늘 일단 딱밤 대결하게 돼서 영광이었고 챔피언의 위엄을 일단 느꼈습니다. 그래서 일단 빨리 이 시술, 이게 뭐 수습을 해야 될 것 같고, 저도 이제 격투기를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또 한번 제가 센터에 놀러 가서 한번 스파링도 하고 한번 하는 거 해보고 싶습니다.
오.
오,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제가 물론 뭐 게임이 안 되겠지만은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재밌는 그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김건우 선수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